안녕하세요. MMK 폴황입니다. 제가 지금 로스앤젤레스 근처에 오늘 제네시스가 2024 LA 오토쇼를 앞두고요. 또 굉장히 신모델을 미리 선보이는 그런 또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 아마 뭐 여러분들 많이 익숙한 그 모델일 것 같은데, 네, 제가 행사장 들어가서 네, 제네시스의 볼륨 모델이죠. 네, 가장 인기 있는 모델인데 그 미국형 신형 모델이 어떤지 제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같이 가보시죠. 네, 본격 차량 공개 행사에 앞서서 제네시스가 오늘 이 이벤트 장소에서요, 제네시스의 다양한 material도 그렇고, 뭐 제네시스가 후원하는 어떤 그런 또 아트 이런 쪽에 관련된 내용도 담고 있고요. 굉장히 정말 멋진 갤러리처럼 이렇게 꾸며놓고 지금 관람객들을 받고 있는데, 뭐 요거 제가 차 공개하기 전에 저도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돌아봤는데요. 뭐 단순하게 어떤 예술 작품이나 이런 것들을 소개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뭐 이번에 새로 소개되는 제네시스에 다 들어가는 이런 어떤 소재라든가 컬러 같은 것도 볼 수 있게 해놨고요. 그러니까 제네시스가 추구하는 디자인의 언어라든가 스토리 같은 것도 보기 편하게 이해하기 편하게 만들어놔서 여기만 좀 이렇게 둘러보면 이 제네시스 브랜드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네, 이해할 수 있는 이런 또 굉장히 좋은 디스플레이를 해놓은 것 같아요. 정말 누가 이렇게 기획했는지 정말 이 자체로 훌륭한 갤러리네요. 네.
Ownership experience through state-of-the-art retail facilities and exceptional. Congratulations to our retail partners, and we thank them for their commitment to the brand.
60, wow.
Our expansion in the U.S. mirror of Genesis Design. Introducing Genesis Design California, a dedicated studio right here in LA.
Thank you, Claudia. GV70 embodies the brand's athletic elegance philosophy. With its bold design, introducing the newly redesigned 2026 GV70.
Sibling, in its global debut, the newly redesigned electrified GV70.
네, 일단 새롭게 바뀐 GV70이 제가 뭐 front는 이제 많이 여러분들 익숙하죠. 이제 뭐 이중 layered 뭐 crest grille과 함께 또 여기 새롭게 적용된 MLA 헤드램프, 그리고 하단 이 skid plate도 굉장히 그 수평 모양을 갖추면서 조금 더 스포티한 모습을 좀 가져가고 있는데요. 네, 확실히 제가 또 실제로 이 GV70이 바뀐 거를 좀 보니까 완전히 좀 다른 모습인 것 같아요. 예. 특히나 이런 부분들 굉장히 이전과 달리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이 강조되면서 아, 이거 정말 상품성 굉장히 좋아졌다는 게 한눈에 느껴질 정도의 그런 모델인 것 같습니다. 게다가 이제 여러분들 휠 보세요. 와, 이거 지금 GV80 쿠페에서 영감 얻어서 만들었다는 그런 휠인데, 야, 진짜 이 차에 굉장히 어울리는 그런 21인치 휠이 아닐까 싶네요. 네, 정말 멋있습니다. 네, 그리고 제네시스의 새로운 로고도 적용이 됐고요. 아, 근데 정말 여러분들, 야, 진짜 이 약간 이 dark하게 들어간 이 그릴 디자인 때문에 지금 GV70이 어떤 이런 또 새로운 얼굴의 모습이 조금 더 공격적인 모습을 갖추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인테리어에 여러분들 보시죠. 새로운 27인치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지금 새로운 GV70에 적용이 됐고요. 그 밑으로 이어지는 이런 패턴 같은 것도 보시죠, 여러분들. 아, 이게 물리적 버튼이랑 또 터치를 같이 모아놔가지고 공조장치 사용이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고요. 아, 정말 여러분들 카본 보시죠, 카본. 아, 게다가 어떤 이런 또 다이얼이나 어떤 기어 레버 같은 것도 조금 더 사용하기 편하게 조작성을 좋도록 만들어놨다는 또 이런 또 부분도 눈길을 끕니다. 이쪽에는 이제 스마트 무선 충전이 있고요. 아, 굉장히 우아한 느낌을 정말 잘 갖추고 있네요. ambient도 그렇고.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가장 <laughs> 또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게 이번에 GV80 같이 새롭게 바뀐 GV70의 steering wheel 디자인도 밑에 D컷 적용되면서 굉장히 스포티한 느낌을 강조하면서 기능성도 같이 높이고 있습니다. 또 이제 그 오렌지 컬러의 seat belt 컬러 들어가 있고요. 곳곳에 이제 오렌지 컬러의 어떤 그런 또 ambient lighting뿐만 아니라 이 스티치 사용하고 있는데 이게 마그마를 염두에 둔 어떤 그런 포석인 것 같아요. 네. 굉장히 고급스러우면서 그 스포티한 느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지금 rear view 같은 경우에 일단 배기구 디자인이나 뭐 하단 fascia가 또 조금 더 스포티하게 바뀌면서요. 이전보다 조금 더 세련된 느낌을 더하면서 배기구 볼륨이 조금 더 크롬이 강조된 느낌을 갖다 보니까 이전에 약간 그 3.5 터보 같은 모델이나 뭐 스포츠 모델에 적용된 어떤 타원형보다는 이쪽이 훨씬 더 지금이 또 깔끔하게 정리된 느낌을 갖고 있어요.
네, 사실 전기차 같은 경우에 굉장히 더 눈길을 끄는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이번에 그 GV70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fascia 부분을 조금 더 세련되게 다듬었고요. 어떤 그릴 같은 것도 이 차가 전기차라는 부분을 강조하기 위한 이런 부분이 눈길을 끄는데요. 이게 이번에 새롭게 테슬라랑 이제 같이 쓸 수 있는 그런 용도로 바뀌면서요. 네, 보이시죠, 여러분들? 네, 아마 이게 가장 큰 변화가 아닐까 싶어요. 네. 그러니까 조금 더 테슬라 슈퍼차저를 이용할 수 있도록 편의성을 더한 거 보니까, 이게 또 굉장히 제네시스 GV70이 상품성일 수 있는데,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 이 커버 자체도 굉장히 따로 떨어지지 않고 원터치로 열릴 수 있도록 만들어 놨어요. 이 티가 안 나요. 이게 어디에 커버가 있는지 모르는데 이쪽에 이제 버튼 누르게 되면 자동으로 열립니다. 네. 보이시죠? 네, 자동으로 열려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디테일한 것 때문에 사실 그전 GV70 전기차가 제네시스의 어떤 그 명성에 어울리지 않는 거 아니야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이번 전기차 모델 같은 경우는 확실히 다릅니다. 네, 확실히 달라요. 네. 제네시스가 이런 거 사실 소비자들의 평가를 잘 반영한 게 아닌가라는 그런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네, 센터 콘솔 디자인 같은 경우도 아까 내연기관에서 봤던 거랑 비슷하게 바뀌어 있고요. 그리고 물리적 버튼과 함께 터치스크린 같은 공조장치, 이 전반적으로 ambient 느낌도 그렇고요. 내연기관이 조금 더 퍼포먼스 느낌을 강하게 가져가고 있다면 전기차 같은 경우는 조금 더 편안하면서 어떤 그런 자연 친화적인 느낌이 들도록 어떤 그런 컬러라든가 어떤 매칭 패턴을 잘 만든 것 같습니다.
So this evening, we revealed the newest members of our GV70 family. Of course, the 2026 GV70 has been totally redesigned. The interior cabin experience is unbelievable. It's got a beautiful new 27-inch widescreen OLED display, and some really unique colors, materials, and finish. And we also introduced in its global debut the newly redesigned 2026 electrified GV70. It's got a bigger battery, more range, and it now comes with a North American charging standard port, so it'll be much more convenient for customers here in North America to go to over 36,000 DC fast charging stations. We are so excited to get both of these products into the hands of our customers early next year.
Well, the GV70 had a solid foundation, so what we wanted to do with the new is to continue to enhance what we had already established. It's one of our most athletic vehicles in our lineup, so we wanted to make sure that we made it even more dynamic with the new enhancements that we made to the design. It's the first global freestanding design studio for the brand, for Genesis. It's going to be located in Los Angeles, and we're really excited because it's going to be a world-class studio, and I think we're going to have creative talent from all over the world being able to work on Genesis, create Genesis products.
네, 제네시스에 있어서 GV70 같은 경우는 굉장한 볼륨 모델이죠. 이번에 10월까지 올해 누적 판매가 약 2만 대 가까이 되고요. 그 다음에 GV80 같은 경우도 18,000대 가까이 되는데, 이 두 모델이 사실상 제네시스 미국의 판매를 끌어올리고 있는 메인 모델인데, 이번에 2026년형으로 바뀐 지금 GV70랑 이번에 또 최초로 공개된 GV70의 새로운 전기차 같은 경우도 이 굉장한 상품성이 좋아졌습니다. 네, 뭐 기능적인 부분이라든가 디자인, 편의사양 등이 이전보다 훨씬 더 나아진 부분 때문에 아마 소비자의 선택을 좀 더 기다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특히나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NACS를 새로 도입하면서 그 테슬라 슈퍼차저 충전소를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뭐 더 큰 배터리와 더 넓은 주행거리, 뭐 이런 측면을 따져볼 때도요, 굉장히 눈길을 끄는 그런 전기차 모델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번에 GV70 전기차와 또 내연기관 모델, 이 두 모델이 제네시스 미국의 판매를 또 한 번 이끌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지금까지 MMK 기어 폴황이었고요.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도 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안녕.